안녕하세요. 범어도서관 사서 이성규입니다. 오늘도 토요일 세 시에 찾아온 책 읽어주는 사서 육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위즈덤 하우스에서 출판된 이진이 작가님의 어른인 척입니다. 늙은 토끼라는 닉네임을 쓰시는 이진이 작가님은 한때 하루라는 닉네임으로 하루 일러스트 홈페이지를 운영하면서 하루 일기, 하루 다이어리 등의 책을 쓰셨고 현재는 블로그를 운영하며 사람들과 소통하고 계십니다. 출판 도서로는 하루 일기, 어른인 척, 미안하지만 오늘은 내 인생이 먼저예요. 나만 괜찮으면 돼 내 인생 등이 있습니다. 어쩌면 행복하지 않은 어른 놀이를 하고 있는 어른들에게 보내는 작은 처방전 같은 책, 어른인 척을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슬프지 않은 척, 아프지 않은 척, 혼자여도 괜찮은 척, 어른인 척. 이진이 글 그림, 위즈덤하우스 출판. 잘해야 한다. 뒤처지면 안 된다. 열심히 해야 성공한다. 내가 안 되는 것은 노력 부족이다. 이런 말들 속에서 지쳐 힘들어하는 나를 보고 이제는 말한다. 늦어도 괜찮다. 성공보다 중요한 것은 행복이다. 모든 것의 시작. 누군가를 설득하기 이전에 가장 먼저 이해시켜야 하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누군가를 감동시키려면 가장 먼저 나 자신을 감동시켜야 합니다. 누군가를 이기려 하기 이전에 가장 먼저 나 자신을 이겨야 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기 이전에 가장 먼저 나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흔들리는 나 자신 위에 세운 모든 것은 모래성과 같습니다. 잊지 마세요. 모든 것의 시작은 나 자신입니다. 백 퍼센트는 없다. 햇빛은 비타민 D를 생성해서 구루병, 충치, 골절을 예방해주고 면역력을 증강시켜주지만 기미와 주름을 생기게 한다. 커피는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노화를 방지하지만 위염과 불안장애를 일으키기도 한다. 사랑은 둘이 함께하기에 외롭지 않게 하지만 둘이기에 더 외롭게 하고 일상의 행복은 시련이 있어야만 그 가치를 깨닫게 된다.
사람도 인간관계도 행운도 악운도 세상 어느 것 하나도 백 퍼센트 나쁘기만 하거나 백 퍼센트 좋기만 한 것은 없다. 누구를 만나느냐, 살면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어. 파리 주위에 있으면 변소 주변이나 어슬렁거릴 거고, 꿀벌 주위에 있으면 꽃밭을 함께 다니게 된다잖아. 드라마 미생중 오차장의 대사. 나는 파리일까? 꿀벌일까? 나이 먹으면 알게 되는 것들. 나이를 먹으면 알게 된 것들이 있다. 나쁜 사람이 소설이나 영화에서처럼 어느 날 갑자기 감동을 받아 착한 사람이 되는 일은 없다는 것을. 사람은 쉽게 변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재능을 가지고도 안 되는 것들이 때로는 재력 한 가지로도 쉽게 얻어진다는 것을. 머리 똑똑한 가난한 집 자식보다는 수천만 원짜리 족집게 과외를 듣는 머리 나쁜 아이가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도 있다는 것을. 내일부터 할 거야 하며 미루던 모든 일은 내일이 되어도 못한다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면 죽을 것 같아도 결국 밥 잘 먹고 그럭저럭 살게 되리라는 것을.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을 확률은 희박하다는 것을. 좋아하는 일도 일로 하게 되면 싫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철저하게 준비한 일이라 해도 꼭 기회가 오고 행운이 따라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그러나 나이를 먹으면 또 알게 된다. 기회도 행운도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 앞에서는 그냥 지나간다는 것을. 어른인 척이 마음에 드셨다면 나머지 내용과 이진이 작가님의 다른 도서들도 범어도서관에서 만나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